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절구무당버섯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시고 있는 버섯이 절구무당버섯인데요. 이 버섯은 Russula nigricans Fries 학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일명 절구버섯이라고도 그래요. 어, 활엽수림이나 아, 침엽수림 내 땅 위에 흩어져 나거나 무리지어 납니다. 갓은 지름이 오 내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음, 실제로 한번 몇 센티미터 되는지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 예, 지금, 음, 팔 센티미터네요. 예, 어, 이것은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 아, 처음에는 탁한 흰색이나, 아, 흰색이다가 어두운 갈색을 거쳐서, 어, 검은색으로 됩니다. 그리고 조직은 단단하고 흰색이지만, 어, 상처를 입으면 빨간색을 거쳐서 검은색으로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촬영하기 전에 이것이 무당버섯, 절구 무당버섯인지 아니면 절구 무당버섯 아제비인지 분명히 하기 위해서 상처를 내봤습니다. 어, 그래서 상처를 냈더니 이 좀 전에 상처를 낸 요 부분은 지금 붉은스름한 색이 되고요. 어, 일찍 상처를 냈던 부분이 여기입니다. 여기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어, 이 버섯은 절구무당버섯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절구무당버섯. 어, 주름살은 너비가 넓어요. 지금 넓은 거 보셨죠? 예. 너비가 넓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성기면서 흰색 후에 검은색으로 변한다 말씀드렸고요. 어, 전에는 생긴 모습이 절구 같다고 해서, 어, 이 버섯을 절구버섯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졌었습니다. 어, 그런데 새로운 분류체계에 따른 한국균학회의 이공일삼 한국명 버섯 목록에 의해서 이 버섯이 무당버섯 속에 속하기 때문에 절구 무당버섯으로 개칭을 했습니다. 어, 북한명은 성긴주름 검은 갓버섯이고요. 어, 아니면 검은 거짓 젖버섯 이렇게, 음, 부릅니다. 참고로 북한명은 철저히 생긴 모양이나 색깔을 중점적으로, 어, 해서 지어졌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흰 조직이 상처 시 빨갛게 변한 후 검게 변하면 절구무당버섯, 그리고 어, 상처 시 빨갛게 변하고 더 이상 변하지 않으면 절구무당버섯 아제비. 그런데 어, 지금처럼 음, 빠, 적변 후 어, 흑변하면 드셔도 되는 식용버섯이지만 빨갛게 변하고 더 이상 변하지 않으면 절구무당버섯 아제비인 이 맹독버섯이다. 어, 그래서 상처를 내봐서 음, 어떻게 색이 변하는지에 따라서 드셔도 되고 안, 못 드셔도 어, 드실 수 없는 그런 독버섯이기도 하다. 그런 말씀 드렸고요. 이것은 식용버섯이지만 날로 먹으면 심한 위장계 질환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항균 작용이 있어서 한방에서는 음, 약용버섯으로 쓰고 있고요. 관절약의 미량 원료로도 쓰입니다. 예, 지금까지 이 절구무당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갓의 모습을, 색깔을 좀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예, nigricans 같지요? <laughs> 거무스름합니다. 예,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예, 절구무당버섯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지요. 감사합니다.